산업은행이 책임지고 대우조선이 해결하라!
불평등 세상 민중들의 위기를 타파하고 차별 없는 노동권과 질 좋은 일자리를 쟁취하기 위한 민주노총 투쟁의 최전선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렇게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스스로를 몸에 가둔 유치한 동지를 구출해냅시다. 대우조선 하청 노동자들의 투쟁이 승리로 결실될 수 있도록 민주노총의 모든 힘을 함께 모아냅시다.
우리는 조선하청지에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무너지면 전국의 조선소 비정규직 하청 노동자들의 희망이 함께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절대 무너지지도 포기하지도 못하는 사람입니다. 반드시 승리하여 동지들과 기쁨을 함께 누리겠습니다.
이렇게는 살 수 없다! 불평등을 타파하자! 함성 하나, 둘, 셋! 와!